한국 외식정보 주식회사의 박형희 대표이사님께서 하겠습니다.
제가 한 2, 3년 전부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외식업계가 2014년부터 16년간 3년간은 아마 최악의 상황으로 몰릴 것이다. 이렇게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들 한번 주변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2015년 지금 어떤가? 최악입니다. 최악. 외환위기 때보다 더 어렵다고들 얘기를 해요. 그럼 그 이유가 왜일까요? 작년 연말에 세계 경제 전문가나 한국 경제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경제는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인다. 그런데도 우리 정부가 뭐라고 그랬어요? 작년에 2015년 경제성장률이 4.2%를 목표로 한다. 그러다가 4.0%를 목표로 한다. 그러다가 또 3.78%로 목표로 한다 해가지고 올 1월 초에 3.7에서 3.8%를 목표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연말에 세계적인 신용평가사인 S&P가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한국의 경제성장률은 잘못하면 2.3%로 추락할 수 있다라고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한국 정부가요, 택도 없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S&P가 이렇게 2.3으로 때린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 정부가 택도 없는 얘기라고 했어요. 우리가 아무리 떨어져도 3.5% 이하는 안 떨어진다고 큰 소리들 쳤어요, 우리 정부가. 그런데 큰 소리 친 지 한 달 만에 우리 정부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이게 3월 초입니다. 3월 초에 자, 3.5, 3.5로 낮추다가 3%대로 초반으로 낮춰버렸어요. 물가도 1.8, 1.9가 올라갈 거라고 그랬는데 1%대 초반으로 깨갱했어요. 그러던 것이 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최근 왜 우리나라 음식점들이 외식업계가 최근 2, 3년 동안 최악의 상황이 왔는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소비지출 증가율이 1%대에 머물렀어요. 올해 얼마로 한다고 그랬죠? 1.8에서 1.9라고 그랬어요. 택도 없습니다. 1%대 초반에 아마 머무를 겁니다. 계속 보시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최근입니다. 한 11일 전후해가지고 각각 다 발표한 겁니다. 이게 2015년 1월 달에 발표한 건데 최근에 다 내려잡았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이 최하 2.4. 우리 정부가 뭐라고 또 내렸어요 요새? 2.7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요새 다시 낮췄어요. 3.5 이상은 절대 안 떨어질 거라고 큰 소리 쳤던 양반들이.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이게 다 외식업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외환위기 이후에 외식업을 둘러싸고 있는 위기 상황을 한번 쭉 보실까요? 보세요, 이렇게 쭉.
자, 앞에 그냥 동향은 쭉쭉 넘어갑니다. 그래서 2014년에 여러분들 알고 있듯이 세월호하고 복합적 경기 침체 아베노믹스. 올해 2015년도에 메르스를 예상 안 했어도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복합적인 경기 침체로 인해서 소비 심리가 크게 위축되고 그로 인해서 과당 경쟁이 심해져 가지고 외식업 경기가 최악의 상태가 올 것이다. 그런데 메르스가 터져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메르스 사태는요, 세월호의 3배의 강력한 영향을 외식업계에 터뜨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 자, 우리 자영업자가 70%가 5년 내에 폐업한다는 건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거고, 그죠? 그래서 작년에 한국경제가 특집으로 6회에 걸쳐서 연재를 하면서 우리나라 자영업자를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쭉 보세요. 쭉 보시면 뭐라고 그랬어요? 자, 보세요. 치킨집 대책 없는 은퇴자들의 개목. 정말 식당 노예가 된 기분이다. 무지하게 바쁜데 손에 쥔 돈은 없고 딱 100만 원이라도 가져가고 싶다. 100만 원도 돈이요 지금. 근데 우리 자영업자들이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런 묻지마 자영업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사회구조를 만들어야지. 대기업 다니면 뭐하나? 40대 중반만 되면 퇴직하는데. 무늬만 사장 수백만 명에 이른다. 잔칫하다가는 빈곤층에 이르는 것이 자영업이다. 여기 뭐라고 했어요? 자영업 요즘 너무 힘들다. 절대 절대 자영업은 함부로 뛰어들지 말라. 진짜 매일같이 조여오는 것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다. 그래서 자영업이 지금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의 노인층, 노인이 몇 살로 보죠? 요새 기준이 65세로 봅니다. 65세 이상 노인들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빈곤층이에요. 아세요, 여러분들? 끔찍합니다. 근데 빈곤층으로 떨어진 노인들의 80%가 자영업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중에 다시 80%가 뭐한 사람들이에요? 식당 한 사람들이에요. 끔찍합니다. 그래서 요즘 외식업을 둘러싸고 있는 경기 상황을 보면 지금은 장기 불황을 넘어서 이제 1%대 2%대의 저성장 시대를 거쳐가지고 세월호나 메르스 같은 사태가 앞으로 끊임없이 터져나올 겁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의 시대를 겪고 있다. 이 세 가지가 외식업을 둘러싼 최악자다. 저는 6, 7년 전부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외식업이 20년에 일본의 장기 불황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오동원 회장님 귀에 딱지가 듣도록 저한테 들은 거예요. 저 일본을 참 많이 다니거든요. 일본은 최고 많이 갈 때 1년에 24번 갔다 왔어요. 최하 못 가면 한 10번에서 12번? 내일도 제가 이제 교토와 오사카를 도로로 내일 새벽에 출발하는데 20년을 그렇게 다녔어요. 일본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잘 알거든요. 일본의 모습을 보면 한국의 외식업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일본의 외식업을. 그래서 6, 7년 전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일본의 20년 장기 불황 터널, 우리는 벌써 6, 7년 전에 접어들었어요. 근데 한국의 경제 전문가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2013년도 2, 3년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정부가 내수를 살리지 않으면 우리 경제가 꼰두라지박질 할 수 없을 수밖에 없으니까 며칠 전에 뭐 했어요? 이거 한 말입니까? 어디서 본 따서? 미국에서 본 떼가지고, 그죠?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코리아를 붙여놨잖아요. 그래서 덕택에 1.2%로 성장했다고 어저께 발표했습니다. 3, 4분기가 1.2% 성장했대요. 자, 좋습니다. 어쨌든. 자, 그래서 외식업을 둘러싸고 있는 이런 어려움 때문에 음식점 사장님이 다 이성을 잃어버리고 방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끔찍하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트렌드가 바뀌어요. 자, 우리 교수님들 화면 잘 보세요. 올 1월 달에 서베이 회사인 엠브레인하고 동아일보하고 조사한 거거든요. 우리 국민들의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소비 트렌드를. 자, 우리 교수님이 여자 교수님들 한 6, 7년 전에 설문했다면 어떠세요? 품질 보고 사셨어요? 가격 보고 샀어요? 디자인 보고 사셨어요? 아니, 디자인이요. 우리 사장님은요? 교수님이요? 디자인이요. 예, 브랜드는 안 보고 똥 중에 똥이나 뭐, 예? 에르메스나 이런 거, 똥 중에 똥, 베네똥 아니에요. 예? 아시죠? 예? 예. 이런 거 보고 샀다고요. 그랬는데 여기 보세요. 디자인이 몇 프로? 6.9%. 브랜드가 몇 프로? 3.5%. 그리고 뭐예요? 품질과 가격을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의 소비 트렌드가 뭐예요? 요 문장 잘 보세요. 호갱한다라고. 교수님들이니까 이거 알 거예요. 가성비 높은 cheap chic에 주목한다. 가성비까지는 잘 알 거야. 가격 대비 성능. Cheap chic는 뭘까요? 오늘 상도 받으셨는데 cheap chic. 모르셔요? 이 교수님들 다 알 텐데. 호구 고객 안 되려고 가격 대비 성능 높은 싸면서 실용적이고 멋진 것에 주목한다. 이게 소비자들의 한마디로 딱 트렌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 가지가 나타나죠. 어떤 거예요? 해외 직구가 늘어나는 게 뭡니까? 저가 항공이 무섭게 호황을 누리는 이유가 뭡니까? 예? 이런 것들이 바로 뭐예요? 결론은 뭡니까? 싼 가격에 고품질의 상품을 요구한다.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음식도 싼 가격에 고품질을 요구하다 보니까 요새 끝없이 싸지지요. 작년 1월부터 6월까지요. 이마트 전국의 이마트를 이용한 고객들 자그마치 2억 8,200만 명이더라고요. 와, 대단하더라고요. 그들의 소비 트렌드를 조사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힐링이에요, 힐링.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힐링이 아닙니다. HEAL 앞자만 딴 거예요. ING 진행형. H가 뭐의 약자일까요? 보실래요? 하프 프라이스 뭐예요? 반가. 50% 할인하는 것만 뒤지게 잘 팔리더래요. 이지가 뭘까요? HMR로 가면 됩니다. 쉽게 먹을 수 있는 거, 조리 안 하고 먹을 수 있는 거, all together 뭐예요? 모두 함께. 그 중에서 눈여겨볼 거 뭐예요? 그런 싼 거를 요구하는 중에서도 로컬 푸드를 요구한다. 로컬 푸드는 싼 게 아니잖아요. 건강과 안전과 안심을 추구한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마트에, 여기 만자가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2억 8,200만 대상에서 나온 겁니다. 시간이 없어서 제가 빨리 진행할게요. 말이 좀 빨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식업계가요, 저물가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이건 일본에서 그대로 나타난 거예요. 최근에 우리나라 외식업계에서 가장 경쟁이 심한 업종이 뭔가니 카페입니다. 인정하시죠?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그렇게 카페에다 미쳤어? 나 또 희한한 거야. 예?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미 벌써 10년 전에 카페의 전성시대가 지나가 버렸어요. 그런데 2, 3년 전부터 일본의 모든 커피 전문점들이 매출이 20, 30% 다 추락했습니다. 왜 추락했는지 아세요? 화면 보시기 바랍니다. 최대 편의점인 세븐일레븐에 100엔짜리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100엔이에요, 100엔. 그런데 이 100엔짜리가 어떤 줄 아세요? 100엔이면 1,000원 아니에요, 한국 돈으로? 그런데 스타벅스의 350엔짜리보다 일본의 전통 카페인 도투르의 250엔짜리 커피보다 맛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1년 사이에 편의점에서 커피가 몇 잔 팔렸는지 아세요? 5억 잔을 팔렸습니다. 5억 잔. 이건 제가 통계낸 것이 아니라요. 세계적인 언론사인 월스트리트 저널이 조사한 겁니다. 5억 잔. 이 5억 잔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편의점 매출이 13%가 올라갔대요. 커피 때문에. 커피 사 먹으러 가서 들어갔다가 어떠세요? 편의점이 뭐예요? 내가 필요 없는 것도 집어갖고 나오잖아요. 초콜릿도 집어오고 껌도 집어오고. 매출이 13% 올라갔는데 매출 13%도 신나는데 순이익에서 27%가 올라갔어요. 왜 그럴까요? 편의점은요, 마진이 되지게 좋아요. 아시죠, 여러분들? 예? 예. 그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세븐일레븐이 성공을 하니까 일본의 모든 편의점에서 카페 집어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가보세요. 다 있습니다. 로서, 뭐, 예? 다 들어가 있어요. 전국의 7만 개의 편의점에서 카페가 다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커피 점점 매출이 다 추락했습니다. 이걸 한국에서 본따 왔잖아요. 한국에서 본따 온 겁니다. 그래서 다 1,000원짜리 커피를 때렸어요. 2년 전부터. 근데 한국의 커피 전문점들 카페는 매출이 떨어졌을까요? 안 떨어졌을까요? 절대 안 떨어졌습니다. 왜 안 떨어졌을까요? 왜 안 떨어졌을까요? 커피가 맛없다고? 천만의 말씀. 오케이. 따라서 하세요. 된장녀 때문에 시작. 왜 그런지 아세요? 한국 사람들은요, 롯데리아 커피 절대 들고 안 다녀요. 그죠? 별다방, 콩다방, 탐다방만 갖고 다니지. 그죠? 맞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싸졌지만 어쨌든 간에. 자, 그런데요. 금방도 우리 진 교수님하고 얘기했는데 우리나라 저가 커피를 완전히 천하통일시킨대죠. 우리나라 커피 전문점 중에서 최고의 매출을 끌어올리는 데입니다. 현재 1,500개가 넘었어요. 이디야 커피 얼마인지 아시는 분? 2,800원입니다. 이디야 커피의 이 무서운 공격을 막기 위해서 파리바게뜨가 올 1월 달에 선언을 했습니다. 우리도 저가 커피 시장을 치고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무슨 카페? 세븐일레븐을 본땄죠? 여러분들 자 보세요. 뭐라고 그랬어요? 자, 카페 하다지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래가지고 파리바게뜨가 3,500개의 모든 파리바게뜨 저걸 다 집어넣습니다. 세븐일레븐처럼. 그러면서 얼마 받았는 줄 알아요? 2,500원.
300원 더 싸게 했어요. 요걸 딱 보니까 되겠거든 또 하나가. 그랬더니 맥도날드가요, 맥카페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또 때렸습니다. 여기는 얼마 받아야 될까요? 쏘싸야 되잖아. 2,000원. 그 맥카페는 2,000원이에요. 2,000원짜리가 유행을 했는데 그 다음에 딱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가 커피 시장이 무섭게 넓어지는데 최근 무섭게 나타난 데가 있지요. 백다방. 이건 얼마요? 1,500원. 그죠? 1,500원이에요. 1,500원. 그죠? 1,500원 백다방이 1,500원인데 또 1,500원짜리 나왔습니다. 망고식스에서 여러분들 아시죠? 커피식스라서 1,500원짜리 또 나왔어요. 자, 얼마나 저물가 시대가 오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여긴 어디예요? 이케아입니다. 이케아 식당 가보셨어요? 김치볶음밥이 2,000원이요. 여기 김치볶음밥 2,000원에 만들어 팔 양반이 있으면 나와봐요 한번. 말이나 되는 소리요? 그러더니 최근에 무섭게 나타난 게 또 하나 있어요. KFC 알죠? 여기서 한번 교수님한테 여쭤볼게요. KFC 치킨 드셔보신 분? 죄송합니다. 제가 강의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요새 목이 가가지고 발음이 정확하게 안 나와요. 아, 배 사장 드셔보셨어? 오, 그렇구나. 우주인이야. 솔직히 요새 KFC 치킨 먹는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엔 존재감이 없어요, 요새. 그런데 존재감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서 요새 희한한 걸 냈습니다. 이거 냈어요. 이게 코스 요리예요. 그런데 한 달 사이에 100만 개 팔렸습니다. 100만 개. 가게도 별로 없는데 이게 100만 개 팔렸다니까요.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왜 최고인 줄 아세요? 자, 잘 봐요. 자, 햄버거입니다. 치킨이에요. 콜라입니다. 자, 감자예요. 요게 뭘까요? 뿌띠젤이라고 그래가지고 CJ에서 기가 막히게 내놓은 후식이에요. 편의점에서 천몇백 원 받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커넬 샌더스 코스라고 때렸는데 이게 한 달 사이에 100만 개 팔렸다니까? 얼마에 팔았길래? 얼마에 팔았길래? 놀라지 마세요. 5,000원에 팔았어. 5,000원에 이걸. 얼마나 싸요? 그러면서 포스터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5,000원으로 즐기는 푸짐한 코스를 들고 할아버지가 돌아오셨다. 카페 아주 멋있잖아. 이 할아버지 이름이 뭐야? 샌더스야, 샌더스. 그래서 커넬 샌더스 코스라고 그래가지고 100만 개를 팔았다니까요. 이게 저가 시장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외식업은 이렇게 불황이라도 장사가 잘 되는 점포는 엄청나게 잘 된다는 거죠. 왜 그래요? 양극화가 심해집니다. 잘 되는 식당으로 몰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양극화가 되는데 이게 식당이에요, 지금? 도떼기 시장이라고요? 예. 어마어마하게 장사가 잘 됩니다. 작년 3월 달에 제가 일본에서 찍은 식당이거든요. 한국도 그래요. 여러분, 칼국수집이 하루에 20회전 된다면 믿습니까?
20회전 돼요. 아까 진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칼국수집이 2교대 직원 근무합니다. 아침 10시부터 출근해가지고 오후에 4시에 퇴근시키고요. 오후반은 4시부터 출근해가지고 10시에 퇴근시킵니다. 근데 최고 오래 많이 왔을 때 20회전 됐어요. 평일에 보통 8회전에서 10회전 됩니다. 끔찍한 거예요. 그래 여기 보면 아무리 불황이라도 영업이 잘 되는 점포는 호황을 누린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우리 교수님들 너무 중요한 거니까 한번 복창해 보실래요? 시작! 외식 소비자가 매우 똑똑해져 싸기만 한 것은 외면한다. 싸지만 가치가 있는 점포나 메뉴를 선호한다. 이미 20년 전에 일본에서 나타나고 있는 증세고 일본에서 10년 이상을 이런 추세로 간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에 대해 패러다임이 바뀌고 산업은 지각 변동하지요. 무섭게 빠르게 넓게 깊게 변하고 있는데 여기서 어디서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냐, 이걸 고민하시는 거죠. 가치를 만들어내니까 변화, 개선, 개발, 혁신해야 되지 않습니까? 변화, 개선, 개발, 혁신해야 되는 건 너무 잘 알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오늘 이건 그냥 넘어갑니다, 사실은. 그래서 나는 요즘 외식업의 생존 전략과 지속 성장 전략을 얘기합니다. 이게 생존 전략이에요. 살고 싶으세요? 기본부터 챙기고 디테일하세요. 이거 생존 전략입니다. 지속 성장 전략은 뭔지 아세요? 지속 성장하기를 원합니까? 시대에 맞는 가치를 만드세요라고 목이 터져라 외쳐요. 근데 시대에 맞는 가치가 뭐냐는 거죠. 이건 오늘 그냥 넘어갑니다. 사실 시간이 없어서. 자, 이제 경쟁력이죠. 이 경쟁력을 어떻게 만들어가냐는 겁니다. 시대에 맞게, 지역에 맞게, 고객에 맞는 경쟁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경쟁력이 뭐냐는 거죠. 대다수의 외식업체들이 경쟁력이 원가 우위를 얘기합니다. 첫째가. 두 번째가 뭐였죠? 품질 우위를 얘기합니다. 셋째가 뭐였습니까? 최근에 혁신 우위를 얘기합니다. 근데 넷째가 뭔가 아니 시간 우위예요. 시간 우위. 이제 누가 빠르냐는 겁니다. 누가 빠르냐. 다섯 번째가 뭘까요? 정신 우위입니다. 정신 우위. 긍정적인 사고방식, 열정. 그래서 식당 경영주가, 외식 기업 경영주가, 이건 모든 기업이 마찬가지입니다. 외식업뿐 아니라 경영주의 마인드가 살아있으면 그 기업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주장하는 것이 이제 상대 가치가 아니라 절대 가치를 가지고 가라. 상대 가치 갖고는 안 돼요. 어느 식당을 비교하고 이건 아니에요. 저는 우리 회사를 이제 올해가 딱 30년 됐거든요. 진 교수님이 가장 제 옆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오동원 회장님 마찬가지고. 저는 상대 가치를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회사를 끌어갈 때도, 연구원을 끌어갈 때도, 내가 강의를 해도 누구 거를 조금도 비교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의식을 안 해요. 내가 그냥 마음대로 고야. 내 멋대로. 정말 내 멋대로. 진 교수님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의식을 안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30년 동안 나는 절대 가치를 만들어 왔다고 자부한 사람입니다.
누구 강의를 훔쳐보는 일도 없고 강의 비교하는 것도 없고 강의를 뺏어오는 것도 없고 나 혼자 공부해서 내가 만들고 내가 해외 다니면서 뽑아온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게 변화와 혁신이 있는 기업이 차이를 만든다. 그 차이가 뭐냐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이제 보세요. 요즘 이제 매출합니다. 어렵다고 하는 것은 매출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인데 매출이 뭐예요? 객수 곱하기 객단가입니다. 그러니까 손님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고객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성장한다는 거죠. 지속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고객을 잃어버리지 않는 최고의 방법은 뭘까요? 뭘까요, 여러분들? 잭 웰치가 답을 주더라고요. 뭐라고요? 고객을 잃지 않는 최선의 방법은 고객에게 더 많은 것을 더 낮은 가격에 줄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강구하라. 우리나라 외식업체들이 이걸 못해서 그래요. 어저께 프랜차이즈 협회가 모처럼 워크숍을 했습니다. 한 400명을 모아놓고 한 3개월부터 부탁을 해가지고 그저께 밤늦게 귀국해가지고 어저께 경주에 내려가서 하면서 내가 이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기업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코너에 몰려 있어요. 성장하는 프랜차이즈 기업이 없습니다. 다 정체예요. 이래서 그래, 이래서. 그럼 어떻게 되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세 가지를 선점하라고 그러죠. 컨셉과 인재와 양질의 식재료. 변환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변환이 뭐예요? 마케팅 방법을 변환해라. 요새 이제 옛날처럼 전단지 뿌리고 광고 뿌리고 이거 안 돼요. 보드에다 광고 내는 것도 안 봅니다. 모두 뭐예요? 이지토고 다니잖아요. 이지토고. 이지토고. 교통사고 나도 좋다, 꼬꾸라지 좋다 이러고 다니잖아요. 여기 뭐 교회 나가는 분들 많습니까? 자, 세계의 역사를 뭐와 뭘로 나눠요? BC와 AD로 나누죠. 이제 세계의 역사를 뭘로 나누는 시기가 된 줄 아십니까? 인터넷을 딱 두고, 인터넷, I를 앞에 두고 뭐예요? BI와 예? AI예요. 모바일을 기점으로 해서 세계가 바뀌어요. 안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변환해야 될 게 마케팅과 융복합인데, 그러면 이 5개를 통해 가지고 더더더를 만드는 겁니다. 더 좋은 맛, 더 좋은 서비스, 더 좋은 시설과 분위기, 더 좋은 가치, 더 좋은 어쩌고 저쩌고, 우리 기업만의 더 좋은 뭐뭐뭐, 이걸 만들어내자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 차이가 가치라고 그랬어요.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법이 뭐냐는 겁니다. 융복합이에요. 융복합을 통해서 재창조하는 겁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음식의 맛을 기억하는 훈련을 한번 해보셨습니까? 조리 기능은 뛰어날지 몰라도 경영은 왜 다 망하느냐는 거예요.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기업이 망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게 안 돼서 그래요. operation 시스템이 안 돼서. 우리나라 외식 기업이 지금 상장한 기업이 있습니까? 쉐이크쉑은 점포가 40개인데도 상장이 됐어요. 좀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걸 가르쳐 주시라고요. 조리만 이러지 말고 제발 좀. 저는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기업이요, 해외로 나갈 수 있는 노하우가 대단하다고 봐요. 왜 우리나라의 KFC가 맥도날드가 죽을 못 써요?